질문과 답으로 알아가는 재림교회.
사람이 행복하게 살려면 왜 죄를 회개해야 하나요?
사도행전 삼 장 십구 절. 그러므로 동포 여러분, 이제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실 것이고 주께서 여러분을 새롭게 해주실 때가 올 것입니다.
사람이 죄를 지으면 하나님 그리고 이웃과의 관계가 파괴됩니다. 그리고 사람은 심판에 대한 공포로 불행하게 삽니다. 사람은 죄를 회개해야 사랑의 관계를 회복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로마서 칠 장 칠 절. 그러면 이제 우리가 무엇이라고 말해야 하겠습니까? 율법이 죄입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율법이 없었더라면 나는 죄가 무엇인지 알 수 없었을 것입니다. 만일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고 말하지 않았더라면 나는 탐욕이 무엇인지 알지 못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회개하려면 죄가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율법을 통해 사랑의 관계를 파괴하는 죄를 알려주셨습니다. 사람이 하나님 대신 우상을 섬기거나 이웃을 속이고 핍박하는 것은 죄입니다.
레위기 일 장 삼에서 사 절. 소를 번제물로 바치려면 흠없는 수컷으로 바쳐라. 주께서 받으시도록 회막 문간에 가져다 놓아라. 번제물의 머리 위에 손을 얹어라. 그러면 주께서 그것을 그 사람의 죄를 씻어줄 제물로 받아들이실 것이다.
하나님은 제사를 통해 회개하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죄인은 제물의 머리에 손을 얹고 죄를 고백하며 제사를 드렸습니다. 사람이 회개하려면 십자가에서 희생하신 예수님께 죄를 고백해야 합니다.
에스겔 삼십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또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라고 하였다 하자. 그런데 그가 돌이켜 자신의 죄악을 떠나 공법과 공의를 행하여 가난한 자의 전당물을 도로 내주고 강제로 빼앗은 물건들을 되돌려 보내며 생명으로 인도하는 법령을 따라 살면서 다시는 죄를 짓지 않는다면 그 악인은 정녕 살 것이고 죽지 않을 것이다.
사람은 회개한 후에 즉시 악한 생각과 행동을 멈춰야 합니다. 그리고 사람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며 사랑의 율법을 실천해야 합니다. 사람이 회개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면 구원을 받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 그러므로 내가 당신들에게 분명히 말하겠소. 사람이 무슨 죄를 짓든 또는 무슨 모독적인 말을 하든 회개하면 다 용서받을 수 있소. 그러나 성령을 모독하는 죄만은 결코 용서받을 수 없소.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은 죄를 용서하십니다. 성령 하나님은 이 사실을 사람에게 알리시며 회개하라고 호소하십니다. 사람이 성령의 호소를 무시하고 회개하지 않으면 죄를 용서받을 수 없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만일 당신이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려고 할 때 당신에게 원한을 품고 있는 형제가 생각나거든 제물을 그대로 두고 그 형제를 찾아가서 먼저 화해한 다음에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께 제물을 바치도록 하십시오.
하나님은 사람이 회개의 제사를 드리기 전에 피해자에게 먼저 용서를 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회개하고 사랑의 관계를 회복하려면 하나님뿐만 아니라 피해자와도 화해해야 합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 아, 나는 참으로 비참한 사람입니다. 누가 이러한 죽음의 몸에서 나를 구해내겠습니까?
사람이 성경을 읽으면 마음과 행동의 죄를 발견합니다. 죄가 습관으로 자리 잡기 전에 회개하면 사람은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사람은 매일 성경을 읽고 예수님께 죄를 고백해야 합니다.